왼쪽 이게 바지깃을 잡고 있다가 이거 밀어주세요. 이렇게 밀어주고, 자, 이제 오른발을 안으로 넣으면서 이분을 이쪽으로 보낼 건데 이 손이 칼라 그립을 잡고 할 거예요. 보세요. 밀면서 팔꿈치 짚고 이렇게 일어나요. 이렇게 일어나요. 팔꿈치 짚고 잇몸 이렇게 하고 좀 더 일어나서 더 뭘 높게 이렇게 잡으세요. 밑에 잡지 말고 약간 더 높게. 이제 오른쪽 발이 이 다리 엉덩이를 가면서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밀어주고 나서 오른손으로 이렇게 뒷무릎 잡으세요. 네, 왼발을 언더로 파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제 오른쪽 다리로, 이 오른쪽 다리가 뒷무릎으로 갈 거예요. 뒷무릎 가고 오른손 겨드랑이 쪽 밀어주시면 돼요. 반대쪽 겨드랑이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이 멀리 보내세요. 이렇게 멀리 보내고 나서 왼쪽 다리를 골반에 대고 이 무릎을 이 다리 밑으로 보낼 거예요. 하나, 이렇게 되게 이렇게. 그다음 어깨 위로 와서 무릎 끌어안고, 이제 한 번 더 당겼다가 살짝 밀면서 이 발바닥으로, 무릎을 발바닥으로 멀린 다리 무릎을 밀어줄 거예요. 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발 딛고 힙 들고 다리 빼서 무릎을 당기세요. 이렇게 당기면서 벨트 잡고 옆으로 틀은 다음 다시 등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대라해봐. 이렇게 이발 밀고 일어나세요. 팔꿈치 짚고. 그래서 이 손으로 칼라 그립 이렇게. 이제 오른발이 이 다리 엉덩이. 그래서 이쪽으로 보낼 거예요. 이렇게 띄우고 뒷무릎 잡고 언더. 그래서 발. 다시 겨드랑이 이제 오른발 밀어주면서 왼발이 옆구리 무릎 밑으로, 어깨 위로 발목이 오게, 미끄러져서 오게 이렇게. 그리고 머리 숙이지 말고 세워서 뒷무릎 잡으세요. 그다음 다리를 살짝 당겼다가 다시 밀면서 이 손 짚고 일어나세요. 이렇게. 그다음 무릎 받쳐주고 발 딛고 손 높게. 그래서 머리도 최대한 높게. 나 힙 들고 발 빼면서 이 뒷무릎을 끌어안고 당기세요. 이렇게 당겨주다가 벨트나 바지 둘 중에 하나 잡으시면 돼요. 잡고 바로 하지 말고 옆으로 틀어서 다리 떨어뜨리고 그다음 왼발로 누르면서 이렇게 골반 잡아주시면 돼요. 한번 하겠습니다. 이렇게 밀고 던져서 다리 띄우고 뒷무릎 언더. 상대방 팔꿈치나 겨드랑이, 그다음 오른발 살짝 더 밀어주고 왼발 갔다가 대면서 왼쪽 무릎을 상대 오른쪽 무릎 밑으로 이렇게, 발은 그대로 있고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 떨어뜨리고 무릎 당겼다가 살짝 더 밀고 무릎 발, 그다음 힙 빼자마자 발 빼고 뒤꿈치 당기면서 옆으로 틀고 왼쪽 정강이로 종아리 눌러주고 백으로 이렇게 전환. 이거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데라에바 잡은 상태에서 밀어서 X가 들어갔어요. 똑같이 할 겁니다. 이렇게 밀어서 일어나고, 자, 오른발이 이쪽 엉덩이 여기 이렇게. 그 다음에 같이 대고 밀어주면 돼요. 이렇게. 그럼 다리가 떠요. 이렇게. 그죠? 이제 오른손으로 여기 잡고 언더파고 멤피스 만들어주고 옆으로. 그 다음 이제 오른발 밀고 가는데 이분이 이 발 피면서 이 무릎 꿇고 나 마주 보려고 할 거예요. 이 손으로 다 내 멱살 잡고 이 무릎 꿇고 이렇게 마주 볼 거예요. 이렇게 등으로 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왼쪽 다리가 여기 이 엉덩이 뒤에다가 이 발등을 대고 이마를 대고 두세요. 인버티드 하지 말고 이마 대고 돌 거예요. 이 다리가 여기 갖다 대고 이 무릎은 땅으로 가면서 왼쪽 손으로 이 다리를 이쪽으로 드랍을 시킬 거예요. 이마 대면서 이렇게 이마시면 돼요. 그러면 무릎이 안 꺾여요. 팔은 팔짱 낀 상태에서 이제 오른발을 뒤로 빼고 옆구리로 빼요. 그럼 다리 다 빠져요. 그래서 등으로 가고 벨트하고 상대방이 옆구리하고 뒷덜미 잡아서 당겨주고, 예, 당겨준 상태에서 다리 훅 넣고 백으로 이렇게 전화 이렇게 한번 더 할게요. 여기 자꾸 일어나죠. 이렇게 이렇게 밀었어요. 이렇게 이제 오른손으로 뒷무릎 잡고 왼손으로 발 연결. 그다음에 상대방 마주 보려고 이렇게 돌 때 돌고 이렇게 돌면 이 오른발이 내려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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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면서 왼발도 가고, 그리고 왼손으로 상대방 다리를 내 옆으로 던질 거예요. 이렇게 던지면서 이마를 대요. 그리고 무릎을 꿇어. 이렇게 이마 대고 무릎 꿇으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왼손 계속 훅을 판 상태로 오른발이 상대방 발 잡고 있는 옆구리로 빠질 거예요. 다리 들고 옆구리로. 그래서 옆구리 누우시면 돼. 그럼 무릎이 다 빠져져. 무릎 옆으로. 이 상태에서 잇몸을 기게 하고 이 발 놓지 말고 잇몸을 이렇게 해서 이거 뒷덜미, 이제 왼손이 뒷덜미 잡으면 고관절. 다리가 보세요. 여기서 올라가 이렇게. 하나, 둘. 그다음 이제 오른발을 X 만들면서 상대방 다리 뒤꿈치를 당기세요. 이렇게. 이게 당기면 고관절 틀어지면서 나한테 엉덩이가 와요. 이렇게. 다시 한번 돼요. 이 왼발로 이 뒤꿈치를 이렇게 당기면 고관절 틀어져서 나한테 와요. 엉덩이가. 이렇게. 이때 이제 이 다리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트위스트 훅을 들어가면서 트위스트 훅 해주고 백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한번 더 할게요. 이분이 마주 보려고 할 때 던졌죠. 뒷무릎 걸고 마주 보려고 하면 발등이 여기서 데라이바에서 고관절로 이쪽 고관절, 그리고 오른발 내려가면서 다리 던지고 무릎 이마 회전 일어나고, 네, 이렇게. 이거 한번 시작할게요. 시작. 이번에 이제 이렇게 낮아져 있어요. 이 발을 이렇게 살짝 밀어주고 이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요. 이 사이에 너무 좁게 있게 하지 말고, 이렇게 좁게 있지 말고 이 발로 밀어요. 이거 데라이바 걸고, 데라이바 걸고 이 무릎이 나를 밀려고 하죠. 이렇게 밀려고 하면 이 발목이 아파요. 아니면 무릎이 아픈 사람도 있을 거고. 이렇게 밀면 정면에서. 그래서 이걸로 밀어주고, 이렇게 밀어주고 또 오면 그러면 뭐고, 그러면 발목이 너무 아파. 그럼 발목 빼면 돼요. 이렇게 이거 빼세요. 이걸 계속 유지하려고 하지 말고, 이게 발목이 너무 아프고 고립이 딱 여기 물리는 느낌 나죠. 이렇게 이 허벅지하고 종아리로 물리는 느낌 나죠. 그럼 이거 빼야 돼. 이걸 밀어주고, 이거 밀어주고 공간 났을 때 빼야 돼요. 이렇게 빼는데 또 밀 수 있어요. 이렇게 밀 수 있죠. 이렇게. 이 다리 있죠. 이 다리. 이걸 구부린 상태에서 이 햄스트링으로 이 정강이 여기 신을 밀어줘야 돼요. 이렇게 힙 들면서 밀어주면 밀려요. 이분이 이렇게. 그래서 이게 이 상태로 있는 게 아니라 이걸로 이렇게 뻗어서 바로 힙을 붙인 상태에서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그럼 안 밀려요. 이 발을 구부리고 구부린 상태에서 힙을 들고 이 햄스트링으로 무릎 부분을 이렇게 밀어주면 밀려요. 이렇게. 이때 다시 대라에 넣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컨트롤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더 보세요. 이렇게 자세가 낮은 상태에서 들어온 사람들이요. 이제 훅이 들어갔는데 너무 아파. 여기 압박이 너무 세요. 내 발목이랑 무릎이 돌아갈 것 같아. 일단 이거 밀어주고, 이때 또 들어오려고 하죠. 그럼 팔 살짝 빼주고, 이 다리를 구부린 상태에서 이 다리 힙 들고 종아리를 정강이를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뒷무릎으로 이렇게 밀면서 다리 걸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타이밍이 생겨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요. 이거 밀어주고, 또 들어오면 살짝 빼주고, 이 다리 힙 들면서 이거는 발 매달리고, 이거 매달리고 발목 잡아도 되고 바지 잡아도 되고 이렇게. 그다음 힙을 들어야 돼요. 그냥 발로만 밀면 안 돼요. 힙 들면서 이걸 뻗지 마세요. 이렇게 뻗어서 밀면 안 돼요. 그럼 이 손이 언더 파가지고 스택으로 나올 거예요. 이렇게 스택으로 나온다고. 이렇게. 이거 접은 상태에서, 무릎 위 정강이를 밀어줘야 돼요. 무릎 살짝 위에 정강이를 이렇게 밀어줘야 돼요. 그러면 다리가 훅이 잘 들어가고 다시 또 밀고 일어날 수 있어요. 이거 한번 할게요. 시작. 이분이랑 나랑 지금 이렇게 마주본 상태에서, 데라이바가 들어갔어요. 근데 이분이 이거를 엉덩이를 낮추면서 밀어요. 그럼 발목 돌아갈 수도 있고 무릎 돌아가는 사람도 있고 그러거든요. 이게 여기서. 그래서 이분 정면이랑 데라이바 할 때 정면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정면으로 데라이바 들어가면 안 되고, 이걸 밀어주고 이 다리 있죠. 지금 제가 잘 잡고 있는 거, 이거 바지를 잡든 아킬레스건을 잡든 이렇게만 안 잡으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만 안 잡으면 이거 빠지잖아요. 이렇게 빠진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걸어잡으면 이렇게 엄청 붙여가지고 이렇게 뒤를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훅이 두 개 생겼기 때문에 이게 빼기 힘들 거예요. 이제 여기서 아니면 또 바지를 잡아도 되고, 이렇게 바지를 안으로 잡으면 반칙이니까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이렇게 세워서 컨트롤 하시면 돼요. 이제 이분 정면에 있지 말고 밀어내고, 그래도 오면 이 발 빼고 살짝 빼고 정면이잖아요. 계속 이 다리, 이 왼발이 앞으로 전진합니다. 이렇게 오면서 눌러버리세요. 그럼 발목이 돌아간다고요. 무릎이나. 그래서 이게 이 다리가 이쪽으로 오지 못하게 계속 견제해주고, 그래도 오면 그래도 전진 계속 오죠. 이 발 살짝 빼주고, 정면이잖아요. 정면일 때 걸고 있지 말고 이거 살짝 빼주고, 이 다리 있죠. 이 다리 이 부분으로 이 무릎을 밀어서 이 다리가 펴지게 할 거예요. 지금 구부러졌죠. 앞으로 압박이 많이 온단 말이죠. 이렇게 이렇게 이게 펴지게 해야지 이 상대방이 밀려요. 이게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이게 밀어 이렇게 밀면 옆으로 빠져요. 보세요. 보세요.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빠지거나 이 손으로 언더를 빠지거나 이렇게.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구부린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구부린 상태로 이 무릎으로 이 상대방 이 무릎을 이렇게 밀어주면 이게 펴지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거 한번 밀고 옆으로 하면 이게 팔꿈치 세워서 옆으로 하면 엉덩이가 보이죠. 이렇게 옆구리가 보여야지 이 다음 테크닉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넘어간다든지 아니면 데라이바 X 간다든지 아니면 deep 데라이바 들어간다든지 이게 할 수 있는 테크닉이 그 다음에 생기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할게요. 시작. 좋습니다. 각을 주면 제가 가드 패스에 가까워지는 거고 이분이 성공률이 높아지고, 내 각을 주면 내 각을 갖고 가면 이분한테 가드에서 sweep 성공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정면에 오게 하면 안 돼요. 정면에. 그러면 가드 패스가 성공률이 높아요. 내가 측면을 보고 있으면 성공률이 낮아요. 이렇게 성공률이 낮아요. 자, 밀었죠. 제가 이것까지 다 했죠. 이거 밀고 미는데 이 다리를 다 펴보세요. 이러고 계시면 안 돼요. <laughs> 이러고 하면 안 돼요. 이러면 무릎 다쳐요. 있는 사람 다치고, 내가 구부린 상태에서 정면에 있으면 내 다리가 다치고. 그죠? 이게 이 두 가지니까 위에 있는 사람은 이거를 이 다리 있죠. 데라이바 걸리는 다리가 다 펴져 갖고 밀리면 안 돼요. 그러면 무릎이 다칠 수 있어. 그래서 나는 이분이 정면으로 오면서 내 다리를 압박을 하면 내 무릎이나 내 발목이 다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 싸움에서 안 다치게 하는 방법은 내가 안 다치는 거는 옆구리 가는 거고, 이분이 안 다치려면 이 다리가 압박을 하는 거고, 압박하면서 살짝만 이게 살짝만 퉁 튕기면서 이 발 빼서 이렇게 빼주는 거고, 내 훅을 계속 빼줘야지, 훅이 없어야지 이 다리만, 이 손만 연결돼 있잖아요. 그래야지 이 컨트롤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무릎을 못 빼요. 근데 이게 빠지면 무릎 이쪽으로 여기다 찍으세요. 그러면 빠진다고 이렇게 손 뜯을 수도 있고 이렇게. 그래서 무릎 관절을 뺄 거예요, 이분이. 이 손은 어쩔 수 없으니까 이게. 이 상태에서 컨트롤 할 거예요. 자, 이제 여기까지 왔죠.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제가 할 때 보시면 내가 팔꿈치 짚고 잇몸 이렇게 해요. 팔꿈치 짚고. 그래서 이분 엉덩이 근처로 가. 엉덩이에 가까워. 이렇게 지금 정면보다 정면이 거의 90% 가까이 보이고 엉덩이는 조금밖에 안 보인다는 말이죠. 이제 이거 밀고 이렇게 하면 옆구리가 더 가까이 보이고 정면보다 옆구리가 더 많이 보이고 엉덩이도 많이 보이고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잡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 오른쪽 발을 보시면은 고관절로 가서 살짝 밀어주면 베이스가 이쪽으로 많이 깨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깨지죠. 이렇게 이렇게 깨지면 제 팔꿈치가 여기 있죠. 이렇게 팔꿈치를 이 팔꿈치 그대로 있고 어깨가 드랍을 하면서 이 안으로 들어가면 돼요. 그럼 베림보로 같아요. 그리고 왼발은 지금 딛고 있는 발 고관절 옆으로 빠져야 돼. 지금 제가 이쪽 데라이바죠. 이쪽 허벅지에 걸고 있죠. 이 다리가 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저쪽으로. 딥 데라이바 집어넣고 오른발은 똑같이 딥 데라이바 고관절에 갖다 대고 이쪽 무릎이 이 고관절 막아야 돼요. 여긴 대고 이 무릎 여기. 이 무릎 여기. 그 다음 왼발은 깊게.
이렇게 무릎 막았죠. 이제 어깨가 들어가면서 돌 거야. 롤 할 거야. 이 손이 보세요. 이 손이 쭉 이 안으로 겨드랑이 들어가서 뒷덜미 잡고 들어가면 엉덩이, 내 오른쪽 엉덩이 이분 어깨를 누를 거야. 이 오른쪽 엉덩이를 이렇게 어깨를 눌러줘. 어깨 눌렀죠. 그러면 엉덩이가 이분 가슴 위에 타 있어. 이제 왼쪽 다리를 이렇게 접어요. 이게 왼쪽 다리를 이 다리를 꼬집어. 꼬집는데 제가 어디 꼬집고 있어요? 뒷무릎 꼬집고 있죠? 상대방 아킬레스건을 꼬집고 있는 게 아니라 이 뒷무릎을 꽂고 있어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 왼손으로 멀리 있는 다리 뒷무릎이나 종아리 쪽 잡으면 돼요. 이렇게 그립 잡고 이제 오른발 디디면서 오른쪽 무릎을 세우면 knee lever가 딱 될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누우면 안 되고, 옆으로 누우면 안 되고, 이 다리가 무릎을 세워줘야 돼. 그러면 엉덩이 knee lever 때문에, 이거 knee lever 때문에 엉덩이가 이렇게 내 배로 올라온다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요. 이렇게 올라오는 타이밍에 다리를 바꾸는 거예요. 여기서 이 손은 펜츠 그립을 잡고, 이 손은 펜츠 그립을 잡고, 오른발하고 왼발 스위치하면서 오른발이 가랭이 안에 들어가서 트위스트 훅, 이렇게 트위스트 훅 밀어주면 다시 또 백으로 이렇게 베림보로 백 이렇게 한번 다 자, 밀고 일어났죠. 이렇게 일어나면서 제가 여기서 누워서 이렇게 이게 하면 안 돼. 이렇게 그러면 낮아, 너무 낮아. 일어나고 여기 그다음 이쪽으로 기울일 거예요. 이렇게 기울이죠. 그 다음 발이, 이 발이 이 허벅지 밀었던 다리가 여기 고관절, 이렇게 고관절, 반대쪽 고관절. 그 다음에 무릎이 이쪽, 지금 내 데라이버 잡고 있던 고관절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딥 데라이버 들어갈 거야. 다리가 이렇게 둘 다 여기 옆구리에 이렇게 둘 다 무릎 들어갔죠. 이제 어깨가 들어가요. 여기에서 멀어, 이렇게 멀어. 겨드랑이 돼도 돼요. 뒷덜미 안 잡아도 돼. 근데 뒷덜미가 제일 베스트. 겨드랑이 돼도 되고, 여기 해도 되고, 여기에서도 베림보 되고. 근데 뒷덜미가 제일 좋아요. 그래서 어깨가 들어가요. 보세요. 이렇게 뒷덜미. 그 다음 오른쪽 엉덩이가 이분 어깨 누를 거예요. 이렇게 누를 때 보시면 제가 숄더 스위치에, 그죠? 어깨를 바꿔, 인버티드를 바꿔요. 이마 대고 해도 되는데 이마 대고 하면 좀 멀어. 옆구리 보세요. 이 상태에서 들어가면서 이제 힙이 지금 왼 다리 쪽에 있죠. 힙이 어깨 바꾸면서 엉덩이가 이분 가슴을 누를 거야. 어깨 위에 가슴 이렇게 누를 거야. 그 다음 왼손으로 멀린 다리 잡아주고 왼발 꼬집고 이렇게 왼발 이렇게 꼬집고 뒷무릎 꼬집어야 돼요. 아킬레스건을 이렇게 내려가면 안 돼요. 이렇게 무릎 꼬집은 상태에서 양쪽 다리를 접으면서 이제 옆으로 눕지 말고 발바닥이 땅에 닿고 무릎이 하늘. 그러면 knee lever 때문에 엉덩이가 나한테 와요. 이렇게 오는 과정에서 바로 펜치 발 바꾸고 빼면 이렇게 백으로 이렇게 전환이 이렇게 돼요. 한 번만 더 할게요. 일곱 이렇게 되게. 이거 한 번씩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